자, 이제 밥을 먹는 모습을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자, 밖을.
한 숟가락 퍼서. 잘 먹네. 자, 친구들, 밥을 먹었으니까 반찬도 먹어요. 여기 거기 고기 반찬 있잖아요, 여기에. 고기 반찬도 먹어요.
맘마 좋아.
맘마 좋아? 맛있어요?
응.
<laughs> 반찬도 먹어요. 밥만 먹으면 맛이 없어요.
맘마 좋아.
음, 고기 반찬도 꼭꼭 씹어야지요.
어, 어. 아빠가 좋아하는 이건 뭐예요?
아빠가 좋아하는 불고기 여기 있잖아요. 불고기 한번 먹어봐요.
내가 좋아하는 복근이네.
음, 불고기네.
내가, 내가 좋아하는 복근이네.
채은이가 좋아하는 정말이네. 채은이가 좋아하는 불고기네.
내가 좋아하는 복근이고.
요거 뭐 이렇게 묻혔어요? 이게 입에.
어, 이건 이거 있잖아요. 모친이 엄마가 혼나요.
음, 안 혼나요. 괜찮아요. 아빠가 떼주면 되죠.
아빠, 이제 맘마 먹어요.
응?
근데 일어나서 맘마 먹으면 안 돼요.
음,
내 거지도 꼭꼭 씹어야지.
어. 어때요?
맛있다.
맛있지요? 그 아빠가 오늘 만든 거예요.
그래요?
어.
나 이거 줘.
응, 그 지금 먹은 게 저거야. 불고기.
아, 아빠 그럼 딱 이거 줘요.
아, 음?
맛있다.
<laughs>
응?
응?
이건 뭐지?
자동차가 뿡 했네요.
<laughs>
<laughs>
또 빠빠 하자는데 꼭 될게.
음,
어, 아빠 거네? 어, 내 거 푸거네?
네.
이건 내 아빠 거, 이거는 내가, 아니, 아빠 거 쓸 거야.
응. 그건 채은이 포크.
자, 이렇게, 맘을 올리고,
올리고,
고추도, 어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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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끄, 끄,
자, 고기, 쬐끄만 고기를 갖다 올리고,
떨어져야 돼.
아, 어우, 잘 먹네. 어우, 잘 먹네. 응. 자, 이제 여러분, 안녕.
안녕.